안녕하세요. 차트 손오공입니다. 세이코인 전일 대비 어제도 1등, 거래량 오늘도 1등, 2일 연속 1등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렸던 상승, 세이코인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분명히 말씀드렸죠. 물량이, 세력들의 물량이 진입이 들어왔고 지지라인 한 번, 두 번, 세 번 만들면서 올라준 상태에서 이번에 하락장에 이 지지라인 320원만 받쳐주면은 다시 반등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지금 전고점보다 더 높이 올라갔기 때문에 사신 분들 오늘 지금 위에 탑승한 게 아니라면 모두 다 수익 중일 겁니다. 축하드립니다. 매도가 정확하게 말씀드렸던 목표가는 900원까지도 보고 있다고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렸었고, 상승 나올 수 있는 분위기 아직 끊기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나 정확하게 맞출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? 바로 고래들의 움직임에 대한 실시간 파악, 웨일레 사이트에서 실시간 파악하고, 여기 보시면 거래량, 바이낸스라든지 다른 타 거래소들의 정확한 거래량을 파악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. 그리고 국내 시세뿐만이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해외 시세도 제가 실시간으로 파악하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고, 그냥 무작정 투자하시라고 말씀드린 게 아닌 세이코인의 유통량 계획이라든지 이런 표들도 참고해서 전체적인 정보와 그리고 고래들의 움직임, 거래량 파악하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습니다. 이렇게 정확한 자리 알려드렸는데도 수익 못 보신 분들은 뭐 어쩔 수 없을 것 같고요. 하지만 수익 보시고 지금 매수 믿고 해주셔서 수익 실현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여러분들 수익 내드릴 거니까요. 영상 보시고 수익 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, 세이코인 앞으로의 목표가 아직 훨씬 많이 남았습니다. 충분히 더 갈 수 있으니까요. 매수하신 분들은 저점에 제가 추천드렸던 150원대부터 잡으신 분들은 벌써 3배 이상 수익 나고, 앞으로는 하루에 10% 20%만 올라가도 30, 40%씩 수익 나실 겁니다. 남들보다 3, 4배 수익 더 보고 가실 건데 그런 부분들 정확하게 제가 파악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하락 나오는데도 제가 절대 팔라고 말씀 안 드리고 무조건 보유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못 믿고 댓글에 이제 하락이다 하시는 분들 잘 보셨죠? 상승 나옵니다. 그냥 여러분들처럼 무작정 하락이면 하락한다, 상승이면 상승 나온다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. 정확한 정보 가지고 팩트로 말씀드리니까 정보 받고 도움 받으실 분들은 위에 상단에 제가 번호 띄워 드렸습니다. 여러분들 이거 어디 가서 1,000만원, 2,000만원 주고도 못 보는 정보인데 제가 무료로 알려드립니다. 왜? 어떤 것 때문에? 구독과 좋아요, 유튜브 채널을 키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금전적인 부분이 목적인 분들은 1,000만원, 2,000만원을 받고 여러분들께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지만 저는 금전적인 게 목적이 아닙니다. 여러분들 유튜브 채널을 일단 키워서 많은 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고 그 이후에 금전적인 수익을 얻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지금은 무료로 해드릴 거니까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주셔가지고 도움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세이코인 목표가 900원 말씀드렸고요. 아직도 많이 남아있으니까 도움 받으시고 수익 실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